안녕하세요, 디가엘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이에프 디펜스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이 게임은 인기 게임에 있어서 다운받게 되었고요. 게임 시작하시면 이런 화면 나오게 됩니다. 어, 게임 그림체가 약간 제 취향이거든요. 보니까 맨 위쪽에는 망루 이렇게 보는 거 있죠. 시야 보는 거. 그다음 두 번째 거는 약간 던전인가요? 쉼터 같이 되어 있고, 어, 이렇게 검 들고 있는 애도 있고요. 활 들고 있는 애도 있네요. 사람들도 지나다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니까 대장간 같은 게 있네요. 자, 전투 눌러보라고 했는데 아까 전투 한번 눌러볼게요. 전투 누르니까 일 차 방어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또 누르니까 일 다시 일 이렇게 전투 나오네요. 전투 눌러볼게요. 시나리오 일 다시 일에는 해고라고 이렇게 울프가 나온다고 합니다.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전투 한번 해볼게요. 어, 뿌뿌 하니까 적들이 오고 있다는 거 알려주고 있죠. 어, 여기서 싸우게 되는군요. 이게 내 기지인가 보네. 잘 싸우고 있는데 죽지 않겠죠? 오, 다 잡았어요. 자, 빅토리. 자, 일 다시 일 시나리오 보상 받았고요. 골드랑 이거는 영웅 레벨에 사용되는 필수 재료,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영웅 승급에 사용되는 필수 재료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분석 탭 들어가 보니까 전투 기록이 나오네요. 데미지를 얼마나 줬는지, 방어를 얼마나 했는지, 그리고 힐러가 없어서 힐 양은 안 나오네요. 자, 에린이가 나왔는데 쉴 틈이 없군요. 어디서 이렇게 몬스터들이 나타나는지. 어, 여-, 영웅이 복귀했다고 하고요. 전장에 배치해서 침공에 대비하라고 합니다. 요걸 누르라고 하는데, 어, 요걸 누르고 이걸 누르라고 합니다. 배치가 하나 더 늘었죠? 따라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전투, 그 다음에 일 다시 이, 이번에 해골들만 나오네요. 자, 전투 한번 해볼게요. 또 디펜스 맵답게 어, 굉장히 좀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 어, 죽지마. 어, 한 명 죽었어요. 얘도 죽겠다. 어? 끌렸는데? 어? 아, 요 라이프가 깎였네요. 그래도 빅토리로 뜹니다. 어, 몰려옵니다. 영주님 조심하세요. 자, 삼, 일 다시 삼도 그냥 바로 <laughs> 다이렉트로 진행을 시켜버리네요. 자, 전투 한번 해볼게요. 어? 다시 태어났네? 이건 뭐지? 뭐가 하나 날라다니는데, 어? 얘네들 다시 부활했네요. 어, 이거 누르라고 하는데, 오, meteor! Meteor! 적군 스턴 걸리고요. 어어, 쟤 어디 가냐?
오, 다 잡았다. 자, 빅토리. 일 다시 삼도 클리어했어요. 점점 더 강해지고 있다. 보유한 골드와 마나스톤을 이용하여 영웅을 성장시키라고 합니다. 여기 영웅으로 들어가서 어, 요건가요? 자, 레벨업 한 번밖에 안 눌러져. 자, 전투 들어가서 또, 또 전투를 하래요. 어, 요 스킬 또 있는데 시간이 나오거든요. 사 분 오십 초, 그러니까 오 분 동안 사냥을 하는 것 같은데 요번에 타이밍에 누를게요. 받아라 메테오. 아, 여기 왔을 때 다 써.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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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렇지. 어, 잘 잡네요, 꽤. 자, 일 다시 사도 클리어. 적들의 수가 늘어나는 것 같군요. 자, 일 다시 오 계속 한번 가보죠. 뭐 다른 거 보고 싶어도 그냥 자동으로 계속 하게끔 해가지고 다른 거 볼 수가 없어요 지금. 자, 울프가 있고 해골도 있고. 자, 얘네 오면은, 아, 얘네 왔을 때 같이 쓸. 어, 야야야야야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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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두 마리. 어, 어, 죽겠다 얘. 오, 안 죽었다. 자, 두 마리 잃었고요. 들을 막기 위해 저희도 더 많은 영웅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마침 성의 주점이 복구되었다니까 그리로 가서 영웅을 소환하죠. 아, 성으로 가가지고 여기 주점이 있네요. 소환을 할 수 있는데 소환 한 번에 다이아 삼백 개가 들어가요. 한번, 아니 무료로 주는 거야? 과연? 해골, <laughs> 해골이 나왔어요. 영주님, 영준, 영지로부터 얻은 수확물을 운반하는 어쩌, 뭐야, 갑자기 사라졌어. 아, 요거를 넣어야겠죠? 자, 얘네들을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아, 여기서부터는 뭐 진행되는 게 없는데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죠. 위쪽에는 골드랑 다이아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정보란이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우편, 뭐, 뭐 기념 선물이랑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줬는데, 자, 한번 볼까요? 뭐 종 같은 걸 주네요. 공식 카페 가입 이벤트 봉사 천사백 개 받고요. 푸시 접속 보상 이런 것도 있네요. 마나스톤, 게임 내 오류 수정 사과 보상 이천사백 개나 모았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쪽에 보니까 퀘스트 시나리오 일 다시 칠 오픈 이후에 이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여기는 첫 구매, 충전하면은 뭐 발키리를 준다고 합니다. 굉장히 좋은 건가 봐요. 무역 상단, 요거는 뭐 패키지나 이런 음, 현질존이네요. 현질존. 초보자 패키지, 한정 패키지, 성장 패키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되게 종류가 많습니다. 여기는 어, 일일, 어, 일일 선물도 이거 무료로 받을 수 있네 이거. 오, 이십 다이아 공짜로 받고요. 주간 선물에도 또 있네요. 똑같은 게 무료로 이십 다이아 또 받고요. 월간 선물에도 이십 다이아, 아, 오십 다이아네 이거는. 이야, 좋다. 이벤트 탭 들어가 보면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빨간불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이벤트 일정 보기 이런 것도 있고요. 접속 이벤트도 있네요. 빙글빙글 룰렛 이벤트, 뭐 남은 횟수 세 번인데 한번 돌려볼게요. 돌려 돌려 돌림판. 과연 아, 뭐죠 이게? 파란 거 마나스톤이네요. 자, 한 번 더 돌리면은 백 다이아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돌리지 않겠습니다. 자, 주점 가가지고 영웅 모집 한번 해볼게요. 아, 요거 아까 받았던 뭐 종 같은 게 있었는데 소환할 수 있나 보네요. 자, 소환 한번 해볼게요. 제발 좋은 거 하나씩 깔 수 있구나. 오, 보라색 되게 좋은 거 같은데? 오, 좋은 거 하나 얻은 것 같아요. 나이스. 자, 한 번 더 소환해볼게요. 과연? 오, 보라색 하나 더. 과연? 오, 뭐야, 기사 얻었는데? 캐논 기사. 그 다음에 종족 영웅 모집 요런 것도 있네요. 요거 황금종 한번 모집해볼게요. 제발 여기서도 좋은 거 보라색. 오, 하나 떴다. 과연? 어, 이거 뭐죠? 엘븐 워리어. 아, 새로운 영웅들이 좀 많이 생겼는데 한번 좀 배치를 해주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렇게 배치해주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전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다시 육입니다. 어, 뭐야 이거 열기구인데? 여긴가? 아, 열기구가 계속 들어오는데, 아, 이거 스킬 써야겠죠? 오, 보라색깔 애들 좀 늘어났더니 애들이 좀 세졌어요. 이제 이게 왜 안 때려? 그렇지. 보급선을 안전하게 지켜냈네요. 아, 보급선이었군요. 터치에 수확할 수 있다. 오, 보물선에서 뭐가 왔어요. 이렇게 돈이 생겼죠? 오, 수확이라는 게 생겼는데 돈이랑 뭐 여러가지 어, 레벨업이나 이런 것들에 필요한 것들을 주네요. 아이템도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 빠른 수확 이런 것도 있네요. 백이십 분에 해당하는 수확 보상을 획득합니다. 다이아로 한번 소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종족 영웅 획득 가능 한번 해볼게요. 가자! 제발 보라색. 와, 하나도 안 나왔어. 와, 영웅이 지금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데 제가 여태까지 얻었던 영웅들이 이렇게 느낌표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 영웅 획득 보상이 있는데 요걸 누르면 이렇게 보석을 또 줍니다. 그래서 일단은 요것들을 다 받고 올게요. 한 캐릭당 백 개씩 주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파란 애들도 받아주죠. 어, 다 받았더니 이천구십 개가 됐습니다. 굉장히 많이 받았죠. 제가 쓰고 있는 영웅 등급이 이제 이런 건데 캐논 기사 스탯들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공격력, 방어력, 이거는 마법 방어력 같은데, 그리고 전투력이 이렇게 나와 있죠. 아, 그리고 영웅 상세 능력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쪽에 I 버튼을 누르면 체력이랑 이런 것들도 다 볼 수가 있어요. 스킬들도 여기서 볼 수가 있는데, 어, 일반 공격에도 기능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뭐 cannon mastery, 화염탄, 그 다음에 은신 레이더 뭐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어, 상위 몬스터가 나오게 되면은 좀 조합을 좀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일 다시 칠도 한번 가볼게요. 여기도 뭐 느낌표 떠 있는데, 아, 요렇게도 또 다이아를 받을 수가 있네요. 여기 쪽에 다이아를 굉장히 많이 줍니다, 게임이. 아, 이제 보라색 영웅들이 좀 많기 때문에 아마 손쉽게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돼요.
울프나 뭐 이제 피고레들은 그죠? 어? 아! 아, 두 마리 놓쳤어요. 아, 보유하신 맵 강화석을 이용하면 맵을 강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맵을 누르고 일 에프 누르니까 강화 버튼이 활성화가 되네요. 강화 버튼을 강화. 아, 맵을 강화할수록 강력한 함정들이 설치되고요. 어, 왕국을 지켜달라고 하네요. 자, 지금 삼 강을 했고요. 새싹 같은 게 자라났는데 굉장히 또 세진 것 같아요. 어, 일 다시 팔도 전투해볼게요. 새싹 자라났죠? 표현력이 좋다. 어, 이거 뭐야? 이거 만드라고라 아니에요? 자, 이쯤 왔을 때, 어, 울프 애들 올 때 이거 써야겠다. 울프 애들 올 때. 지금이죠? 오케이. 아, 여기 꼈? 만드라고라. <laughs> 얘네들도 뭔가 도움을 주나봐요. 빅토리. 별 이십 개 모아가지고 요것도, 아, 종이죠. 일 다시 구. 보라색 울프들이 그냥 지나가기 때문에 딱 왔을 때, 오, 뭐야, 스턴을 알아서 또 갈겨주네. 빅토리. 아, 보스가 나오는데요. 일 다시 십에서 최초로 보스가 나오네요. 레벨 칠짜리. 과연 잡을 수 있을지. 굉장히 큰 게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 어, 뭐야, 펭귄도 나오는데? 어, 뭐야, 펭귄 지나간다. 아직까지 보스가 안 나온 것 같죠? 와, 보스 나왔다. 조금 커졌는데요. <laughs> 오, 스턴. 뭐야, 체력 왜 이렇게 많아? 아, 요거 한번 써주죠. 오, 스턴이 되게 길어요. 굉장히 강력합니다. 어, 한 마리 죽었다. 그래도 쉽게 막아냈습니다. 이제 더 많은 적들을 막아할 수 있도록 전장을 확장할 수 있게 되었다. 확장 버튼을 눌러서 새로운 층을 만들려고 하네요. 아, 여기에다가 새로운 층을 만들려고 하네요. 플러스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아, 이게 저희가 이제 몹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 여기가 이 층이에요. 이 층, 일 층 이렇게 되는데 여기 세팅을 또 해줘야겠죠. 와, 이러면은 모든 영웅을 다 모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세팅 한번 해볼게요. 지금 가진 게 파란 게 제일 세서 파란 걸로 일단 도배를 했습니다. 아, 여기 이 층, 그 다음에 일 층, 그 다음에 어, 대장간 되어 있죠. 자, 한번 전투 한번 해볼게요. 이 다시 일이고요. 과연 어떻게 싸울지. 이 층을 먼저 아마 오겠죠. 아, 이렇게 이 층 먼저 싸우고 여기가 뚫리면 일 층으로 오는군요. 여기가 최, 최후방이네요. 일 층이. 오. 아, 여기가 다 뚫리니까 일로 내려와요.
음, 이거 되게 잘 만들었다. 얘네들은 공격을 안 당하네요. 위쪽에 있는 애들. 아처 애들이라서 그런가? 강력합니다. 이 다시 일. 오, 빅토리. 자, 아까 시나리오 일 차를 제가 아까 열을 백 퍼센트로 다 못 받았거든요. 요거 백 퍼센트 한 다음에 어, 요거까지 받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거 다 별을 다 만점 받아서 요게 삼십 개까지 받았어요. 이렇게 종까지 받아주시고요. 그러니까 아까는 못 열었었던 요 퀘스트 쪽을 들어가 보니까 일일 퀘스트, 주간 퀘스트, 메인 퀘스트 요렇게 있네요. 수령할 수 있는 게 이렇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주간 보상입니다. 그다음에 여기는 메인이네요. 시나리오 진척 이런 것들. 어, 여기도 보석을 굉장히 많이 주는데, 오, 엄청 많이 줘요. 다 받았고요. 다 받으니까 벌써 사천사백 개가 됐습니다. 자, 요걸로 또 뽑아줘야겠죠. 열 번을 동시에 소환하는 게 좀 이득인 것 같습니다. 그래야 삼백 원이 더 싸니까, 어, 열 개를 모아서 꼭 소환을 하세요. 한번 소환해 볼게요. 좋은 거 보라색. 오, 하나 나왔다. 과연? 오, 되게 세 보이는데 오크 해머병 나왔어요. 자, 이 차 방어 이 다시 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이제 여기 일 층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여기, 여긴 플러스 한 강이고 여기는 아직 강화를 안 해서 플러스 영이에요. 그래도 여기도 꽤 잘 막고 있죠는 아니네요. <laughs> 못 막네요. 아, 뚫리겠네. 얘네들이 딜 넣어주고요. 근데 여기가 메인이죠? 굉장히 강력합니다. 와, 역시 데미지가 오, 달달해요. 또 한번 써줄까요? 어, 안 오는 것 같은데. 아, 아, 밀려가지고 그래도 쉽게 잡죠? 스토리. 자, 오늘 이에프 디펜스라는 모바일 게임 한번 해봤는데요. 난이도가 제가 봤을 때는 좀 많이 있어 보입니다. 캐릭터들 특성을 좀 잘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캐릭터들마다 능력이 다 다르고 어, 어디에다 배치를 해야 좀 좋을지를 모르겠어요. 뭐 힐러도 있어야 되고 방어하는 캐릭터들도 배치를 좀 잘 해놔야 오랫동안 좀 잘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라이프가 열 개다 보니까 일 층에다가 좀 잘 해놔야 최후방을 좀 잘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뭐 이 층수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난이도도 어려워지겠죠. 어, 좀 디펜스 게임 중에서는 조금 신개념 디펜스인 것 같고 굉장히 재밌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석을 많이 퍼주기 때문에 어, 영웅 뽑을 때도 뭐 문제없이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상 재밌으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